안녕하세요. 오늘은 영화 데드풀과 울버린이 나온 기념으로 울버린 피규어를 소개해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영화 개봉 시기에 맞춰서 내줬는데 내용물은 그 울버린과는 약간 다릅니다. 데드풀의 모습이 있지만 데드풀이 옆에도 있어요. blister에 울버린이 있습니다. 영화상의 울버린은 아니고요. 영화 데드풀과 울버린이 나오기 직전에 바로 출시했던 제품이에요. 레거시 컬렉션이라고 유산 컬렉션이라고 불리는데 울버린의 기원과 같은 평상복으로 내준 피규어인데요. 마블 레전드의 헤드 퀄리티 상승을 했고요. 도색도 꽤 상승을 했습니다. 박스를 열게 되면 전체 루즈입니다. 얼굴을 보면 평상시 얼굴도 잘 나왔고 포효하는 얼굴도 꽤 잘 나왔습니다. 전체 루즈의 구성입니다. 꽤 단촐하죠. 평상시 손 2개, 클로 손 2개, 그리고 외침 파츠 얼굴 하나, 평상시 얼굴 하나 이렇게 되어 있고요. 목걸이는 쇠사슬로 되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요. 연질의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게 좀 아쉽고요. 클로 같은 경우도 합금으로 나오진 않았고, 그래서 이런 부분을 합금으로 개조시켜 주시는 분도 있고요. 도색을 따로 크롬으로 도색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죠. 청바지는 이렇게 dry brushing 기법으로요, 이렇게 왁싱된 처리를 해줬고요. 인디안 벨트가 울버린 복장의 상징과 같은 벨트인데요. 벨트도 터프하게 잘 되어 있고요. 나시티도 세로 줄무늬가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얼굴에서 상당히 발전이 됐는데요. 헤어컬 사이사이로 헤어컬 조형이 굉장히 잘 살아있습니다. 세세한 표현들이 조형이 잘 되어 있고요. 결이 살아있습니다. 외치는 표정, 약간 점묘 스타일의 프린팅 방식으로요. 도색을 좀 더 향상을 시켜줬고요. 입 안쪽의 조형도 잘 되어 있습니다. 평상시에도 중년의 울버린의 모습을 헤어컬을 잘 살려서 조형을 잘 해줬고요. 헤드 디테일도 뭉개짐 없이 잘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관절은 축관절이 하나 있고요. 그래서 어깨를 옆으로 좁힐 수도 있고 넓힐 수도 있고요. 허리는 앞쪽으로 이 정도, 그래도 다른 피규어에 비해서 앞쪽으로 많이 굽혀지는 편이고 뒤쪽으로 이 정도. 이두 상박에서 회전관절이 있고요. 이중 축관절, 어깨관절은 여기까지 한 개, 여기까지 한 개. 이 고관절 축에는 축관절은 따로 없고요. 여기까지 올릴 수 있고 뒤쪽으로는 이 엉덩이 파츠 때문에 여기까지가 한계입니다. 그리고 양쪽으로는 여기까지, 무릎 관절은 여기까지 잘 움직이고요. 발등 관절 없고요. 뒷부분의 조형 때문에 좀 가동폭이 제한이 됩니다. 축관절, 그리고 회전 축관절. 손 파츠를 떼주고 주먹 손 파츠로 바꿔줍니다. 마블 레전드의 이 플라스틱 재질이나 관절 자체가요, 예전보다 좀 물렁해진 느낌이에요. 탄력성이 있고 좀 물렁한 관절이고요. pinless 관절인데 이 다리 쪽은 핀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리 쪽도 pinless였으면 좋았는데 이 상체만 pinless 관절로 채택이 됐고요.
헤드 파츠를 외침 파츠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외침 파츠로 바꿔주면은 포효하는 울버린의 모습을 재현할 수가 있습니다. 16.7cm 정도가 나옵니다. SHF 진과 비교하면 진보다는 크고요. 그리고 맥팔레인 토이 7인치가 넘는 피규어와 비교해보면 마블 레전드가 딱 중간 정도의 크기입니다. 울버린이 터프함과 맞춰주려고요. 할리 데이비슨 오토바이를 하나 구입해봤는데요. 전에 리뷰를 했지만 마이스토이 같은 종류의 녹색 할리인데 SHF에도 조금 작아 보였는데 마블 레전드에도 작아 보일 수 있어요. 같은 12분의 1 사이즈지만 오토바이가 조금 작게 나온 스타일입니다. 앞과 뒤 박스 디자인 이렇게 생겼고요. 옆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밑부분에 고정장치가 있어서요. 드라이버로 풀어주면 분리가 됩니다. 도색은 크롬 맥기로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거치대를 움직일 수가 있고요. 이 부분에 스프링 장치가 있어서요. 쇼바이 기능이 있고 타이어는 고무 타이어입니다. 할리 마크가 이렇게 작게 인쇄가 되어 있습니다. 회사 브랜드 마크가 스티커로 붙어 있고 계기판 같은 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전조등은 클리어 파츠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움직이게 되어 있고요. 6인치나 그 이하 피규어를 태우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옆에다 세워주면은 그럴듯하게 배치는 됩니다. 아쉬운 거는 울버린에 잡을 수 있는 손이 없기 때문에 주먹쥔 손으로 얹어줘야 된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하고요. 동네 폭주족 같긴 합니다. 불꽃 할리 데이비슨인데요. 비교를 해보면 두 개가 크기는 비슷하게 잘 나왔어요. 여기에 타도 어울리긴 합니다. 마블 레전드에 맞는 마블 레전드 블랙위도우에 들어있던 바이크입니다. 마이스토 바이크와 비교해보면 같은 12분의 1 사이즈지만 이 마블 레전드용 바이크가 조금 더 큰 편입니다. 마블 레전드 바이크에 태운 모습이고요. 이런 쇼카나 닌자 스타일의 바이크보다는 이런 할리가 울버린한테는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진 같은 경우는 레이서용 바이크가 좀 더 어울리는 듯 하고요. 앞바퀴 위 손잡이 쪽 길이가 긴 할리 데이비슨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진정한 폭주족 간지를 보여줍니다.
울버린을 위해서 준비한 건데요. 울버린의 의상입니다. 패브릭으로 된 세 가지 의상인데요. 한 세트로 되어 있고 울버린을 위해서 나왔다고 하는 의상이에요. 마블 레전드 바디에 맞는 제품은 아니고 헤드 없이 바디만 나오는 그런 6인치 바디에 적합한 의상 같은데 조금 작을 거예요. 입히다가 찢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도전은 해보는데요. 입혀볼게요. 면티 재질의 탄력성이 있는 의상이라 이 바디에 늘어나서 맞을 거예요. 인조가죽인데요. 오래되면은 분명히 열화는 생길 것 같은 재질인데 퀄리티가 6인치 치고 꽤 잘 나왔습니다. 안감 처리나 털의 처리나 소매 쪽에 고리가 달린 세세한 것도 다 재현을 해줬고요. 이 부분에도 고리가 달린 가죽을 잘 재현해줬고요. 주머니까지도 재현을 해줬는데요. 주머니 안에도 뭐가 들어갈 수 있게 재현을 해줬어요. 바느질 처리를 굉장히 잘했습니다. 주머니도 실제 물건을 넣을 수 있게 제작이 되어 있고요. 6인치지만 실제 지퍼가 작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밀하게 잘 나왔고요. 옆쪽에도 넣을 수 있게 주머니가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바지는 건빵 바지인데 이 부분에 주머니를 물건을 넣을 수 있게 제작이 되어 있고요. 실제 주머니에 뭘 넣을 수 있게 재단이 되어 있습니다. 벨트도 넣고 뺄 수 있게 제작이 되어 있고요. 이 부분은 벨크로로 되어 있습니다. 입히다 뜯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데 옷이 다행히 잘 늘어나서 이 부분은 잘 들어갑니다. 쫄티로 입혀줬습니다. 목걸이와 헤드를 껴볼게요. 이제 관절이 어느 정도 가려지니까 더 보기가 좋습니다. 허리 관절과 어깨 관절이 가려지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형상이 됐습니다. 좀 뻑뻑하긴 해요. 뜯어지지 않게 살짝씩 올려줍니다. 살짝 뒤로 돌려서 들어가기 쉽게 만들어 준 다음에 껴줍니다. 조심스럽게 넣으면은 입혀는 집니다. 지퍼를 닫으면은 이렇게 잠글 수도 있기는 해요. 주먹을 껴줍니다. 바이크에 태워주면은 폭주족 같은 이미지로 세워줄 수 있습니다. 옷 입힌 상태에서 구부려줘도 옷감 때문에 가동 제한은 있지만 이렇게까지 움직입니다. 위쪽으로 올릴 때는 옷감이 당겨져서 많이는 안 올라갑니다. 확실히 옷을 입혔을 때 옷깃이 움직이는 자연스러운 느낌이 훨씬 좋아집니다. 6인치라 해도 재질이 얇은 옷감을 써서 12인치 못지않은 핏감을 보여줍니다.
목걸이는 크롬 마카로 도색을 해줘서 군번 번호가 잘 보이게 해줬습니다. 바지를 입히는 방법인데 발목 핀에서 부츠를 빼기가 힘들어요. 드라이기나 열을 가해서 충분히 열을 가한 다음에 조심스럽게 빼내야 돼요. 안 그러면 이 축이 부러질 수도 있으니까 단단히 박혀 있기 때문에 이 바지가 입혀질 것 같기는 해요. 구두가 신겨진 채로 입히기는 좀 어려워서 분리를 시켜놨고요. 이 부분을 그대로 올려줍니다. 이 밑에 기장이 타이트해가지고요, 꺼내지기가 힘들어요. 바지를 끝까지 올리면 이렇게까지는 입혀집니다. 타이트해서 이 벨크로가 끝까지 다 안 닫혀요. 여기까지가 최대로 닫히는 거고요. 벨트를 조심스럽게, 워낙 얇고 작아서요, 핀셋으로 해주는 게 좋아요. 벨트 사이 부분은 좀 벌어지긴 하는데요, 발파츠를 끼워줍니다. 그냥 끼우실 때도 이게 잘 안 들어가요. 바지를 입히면 완전히 입혀지지는 않지만 억지로 한번 입혀봤습니다. 역시나 핏감은 괜찮아요. 오늘은요, 마블레전드 데드풀과 울버린 개봉 전 바로 나온 울버린을 바탕으로요, 바이크와 의상을 커스텀해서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